어머, 토토 좀 보세요. 무척이나 간지러운가 봐요. 덩치 큰 토토도 이렇게 조련사 형과 장난칠 때가 제일 귀엽더라고요. 그런데 장난치다 그만. 실수로 조련사 형을 한 대도 아닌 두 대나 치고 말았지 뭐예요.
일부러 찬 거 아니야?
어휴, 큰일 났다. 이럴 땐 우선 모른 척하고 보는 게 살길이죠.
아,
조련사 형 심기를 건드렸으니 오늘 토토 아무래도 조심해야겠어요.
옷 이쁘다. 와.
조련사 형이 토토와 장기를 둘 모양인가 봐요. 아니, 침팬지가 장기를 어떻게 두겠어요.
<clears throat> 뭐야, 진짜 두는 거야?
토토 녀석 일단 안 잡긴 했는데 대체 뭘 하라는 건지 알 턱이 없죠. 하여튼 조련사 형은 공연 연습하다가도 틈만 나면 이렇게 토토에게 같이 놀자고 보챈다니까요.
네.
어? 붙어! 예. 나 좀 봐봐. 야, 야. 이거는 전진만 하는 거야. 후퇴하는 거 없어. 어?
하기 싫어 지금.
이거 뭔 소린지 참 피곤하네.
전진만 하는 거야, 이거는. 후퇴하면 안 돼. 할 수 있겠어?
장기, 장기 어렵죠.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몰라도 할 수 있다고 해야지 별 수 있어요. 하기 싫다고 하면 하루가 피곤해지거든요.
잘할 수 있다.
네.
어쨌든 밀어붙여 보자고요.
명성을 막는다, 그치?
앉은 폼 좀 보세요. 너무 양반다리.
먼저 더.
이거 어떻게 두라는 거야? 뭐부터 시작해야 되지? 한참을 쳐다보던 토토 녀석. 글쎄 처음부터 왕을 잡았지 뭐예요? 사실 그게 왕인지 뭔지 토토가 알게 뭐예요. 일단 손에 잡히는 건 뭐든지 맛부터 보고 배 채우는 게 토토의 인생관이거든요. 우선 여기저기 깨물어 보는데 근데 이거 먹는 거 아닌가? 이런 토토가 조련사 형은 답답할 수밖에요.
아, 정말 못하겠네.
안 먹으면 되잖아요. 얼떨결에 내려놓는다는 게 그만 한 칸 앞에 둔 거예요.
오.
조련사 형도 한 수 두고요. 눈치껏 형 따라 장기알 하나 들긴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아무데나 놓자 한 게 그만 길을 열어주고
어, 갑자기 막 장기가 두고 싶죠. 예.
이야,
말았으니 단번에 먹히는 건 당연지사죠.
먹었어?
뭐 이게 뭐야, 왜 내가 가져가는 거야?
몰랐다 이거야.
어쨌든 먹는 게 아닌 건 확실하긴 한데 장기알 하나 뺏긴 게 토토 기분을 거슬리게 한 모양이에요. 이 녀석 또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장기알 두 개를 양손에 잡더니 조련사 형 앞에 한꺼번에 내놓는 거예요.
와.
이게 바로 침팬지식 장기법이다 이 말씀.
뭐야?
와, 끼워 먹었다.
야, 뭐야, 이게?
어머, 조련사 형 화났나 봐요.
아, 내가 가르쳐준다 안 해, 이거? 어? 가르쳐준다 안 해? 한 번 두 움직여 있어.
내 맘이지.
야, 한 번 두 움직여 있어. 응?
일단 모른 척하자.
에이, 나 안 해.
어, 형 그런다고 삐져요? 하여튼 저 성질 알아줘야 한다니까.
이렇게 또 돌봐줘야 되는구나.
언제나 여유로운 동물원.
우리는 사람 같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죠?
귀염둥이 주디도 한낮의 여유를 즐기고 있네요. 뭐든 타는 걸 좋아하는 주디는 이렇게 혼자서도 잘 논답니다.
와, 두 마리가 드래곤볼이에요.
어? 아니 그런데 이게 뭐야? 바나나 아니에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리 없겠죠? 노릇노릇 잘 익은 바나나 하나, 주디가 제일로 좋아하는 건데요. 요걸 놓칠 리 없는 토토 녀석.
주디가 바나나를 잡는 순간
이 노래.
또 이리 오라는 거예요.
야,
쟤 또 왜 저러는 거야?
뺏으려고? <laughs> 일로 오라고. 왜 부르는 거죠?
그러고 보니 저 녀석이 말이죠. 지난번엔 화가랍시고 내 사과 다 뺏어 먹고요.
맞아요.
날 그려준다며 있는 폼 다 재더니만 결국 잔뜩 낙서만 해놨지 뭐예요. 그때의 악몽이 다시 되살아났네요. 정말이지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린다고요. 사실 무늬만 선배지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는 녀석이지 뭐예요. 어쨌든 저를 속인 벌로 옷을 홀딱 벗겨버렸었죠. 물론 그날 이후 옷의 주인은 내가 됐고요. 녀석을 저렇게 하루 종일 벌을 세웠었죠. 하여튼 토토는 주디가 먹는 꼴을 못 본다니까요. 세상에 뭐 이런 날강도 같은 녀석이 다 있대요. 밑도 끝도 없이 무조건 내놓으라잖아요. 싫어 싫어 내 거야. 뭐? 못 주겠다고? 그럼 장기 한 판 두자고? 날 이겨? 어휴, 또 걸려들었다. 주디도 알고 보면 참 불쌍하지 뭐예요.
아, 빠바, 빠바, 빠바.
어쨌든 바나나를 건 대결이 시작됐답니다.
네, 오늘 침팬지 장기알
저분 잘 놀아요. <laughs>
저분이 더 웃겨요.
쌓기 대회 감사합니다. 자, 먼저 이쪽 친구 토토. 자, 토토 친구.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주디 친구. 자, 먼저 누가 먼저 할까요? 누가 먼저? 누가 먼저? 어, 주디 먼저 하세요. 자, 시간 제한 있습니다. 자, 올리세요.
먼저 주디가 한 수를 두는데요.
어, 네. 네, 끝쪽으로 좀, 야, 네, 치우쳤습니다. 네.
힘만 센 줄 알았더니 주디 녀석 제법 머리도 쓰네요. 한쪽으로 치우쳐두고 말이에요. 그런데 토토도 만만치 않네요.
그렇지, 좋아. 어, 네, 그냥, 그냥 망설임 없이. 아, 좋습니다. 야, 주디! 이제 주디 할 차례.
이번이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자, 주디. 좋습니다.
실력들이 막상막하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자, 이번엔 토토. 자, 시간 제한 있습니다. 자, 시간 제한, 시간 제한. 네.
가볍게 장기하를 올리는 토토.
네. 비스듬하게 이제 작전성이 보입니다. 자, 탓, 사키 구단. 어?
어렵다 어려워. 오맹아, 나처럼 머리를 쓰라고 머리도 또 어디에 쓰냐? 이번엔 좀 어려울 거다. 주디도 꽤 걱정이 되는 모양이네요. 과연 주디는 무사히 장기하를 쌓을 수 있을까요? 아, 도저히 못 보겠다. 그런데 글쎄 이 주디 녀석 너무나 쉽게 장기하를 올려놓는 게 아니겠어요?
이야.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더니 이러다가 주디가 이기는 게 아닌가 몰라요?
이야, 잘한다.
오.
<laughs> 이 정도야 기본이지.
거만한 표정.
거봐 토토, 어리다고 얕잡아 보지 말라고. 어쨌거나 토토가 둘 차례가 왔네요. 역시 베테랑답게 가볍게 자 올려주고 이제 자신감 만빵인 주디 코기름까지 발라가며 힘있게 장기알을 잡는데
어, 어, 일부러 옆에다.
자, 이번엔 좀 아슬아슬했죠?
와.
이쯤 되니 여유만만하던 토토도 좀 긴장이 되는 모양이에요. 하지만 어디 꼬맹이 주디한테 질 수 있나요? 자, 차분하게 올려주고
야!
그래, 그렇지.
다음은 주디 차례. 이야, 굉장히 불안해 보이죠? 과연 잘 될까요?
어, 넘어져, 넘어져.
근데 주디가 성공하자 토토가 깜짝 놀랐나 봐요.
야! 야!
저러다 우리 토토 심장마비 걸리겠어요.
우와. 진짜 잘한다.
야구르지 메롱. 지금까지 한 번도 져본 적 없는 토토에게 절대절명 위기의 순간이 왔네요. 그렇다고 겁부터 낼 토토가 아니겠죠? 마음 다져먹고 장기알을 들었는데 아, 무너지고 마네요.
무너진다.
이때 잽싸게 올려놓고 입 딱 씻는 토토. 아무도 못 봤지? 드디어 주디 화려한 승리 세러머니.
야.
자, 이번에는 토토가 먼저 하세요. 토토가 먼저.
자, 이제 두 번째 대결을 시작해야죠.
이 라운드.
이번엔 토토가 먼저 두기로 했는데요. 첫 판에 졌다고 심통났나 봐요.
네, 지금까지 방송사고였습니다. 자, 자, 다시, 다시.
덩치만 큰 게 하여튼 튼튼하기는.
어, 토토 먼저.
처음 시작이야 토토에겐 너무 쉽죠.
옳지.
주디도 마찬가지고요. 자, 점점 빠르게 시합이 진행되는데요.
자, 주디. 옳지. 어우, 좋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까? 야, 좋습니다. 자.
자신 있대.
오, 네, 과감합니다. 우리 역시 토토. 그렇지. 네, 어우, 네, 이런
이렇게 진지한 주디 모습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과연 이번엔 누가 이길까요?
결정타네, 결정타.
결정타.
아우, 결정타예요. 이거 한 번만 그냥 쓰러질 것 같아. 어?
자, 이번에도 주디가 해내네요.
아이가 약간 비틀어 치면서,
잘한다.
알어. 반대로 놔요.
네, 균형을 잡는.
네, 반대로 놓쳐요.
아, 좋습니다. 자, 토토, 토토, 올리세요. 자, 옳지.
어, 근데 어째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 저거 보세요. 토토 녀석 새로운 기술을 쓰잖아요. 그런 게 어딨어. 그래도 토토 녀석 짬밥 있다고 주디보다 늘 한 발 앞서네요.
야.
우리의 세계는 냉정한 거라고. 사실 침팬지들이 이만큼 싸운 것만 해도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어쨌든 주디가 이 함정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정말 미워 죽겠어.
야, 이번엔 주디.
한숨 가다듬은 주디 장기알을 들긴 했는데 좀처럼 놓을 생각을 안 하네요.
어.
무척 긴장한 모양이에요. 잠시 주춤하다가 다시 도전해보는데요. 과연 주디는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주디 일 분 일 초가 긴장의 연속인 장기알 쌓기 대결이 벌어지고 있죠. 토토가 기막히게 세로로 올려놓은 장기알 덕분에 주디 심기가 몹시 불안한 모양이에요. 아흠, 그 장기알 쌓는 침팬지 어디 갔나?
아, 굉장히 당황하고 있어요.
어우, 정말이지. 저렇게 치사하게 야근 수법 써놓고 거드름 피워대는 토토가 주디는 얄밉다 이겁니다. 한 방 먹이겠다는 비장의 각오로 장기알을 들었는데요. 무척이나 불안해 보이는 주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과연? 힘들죠.
<laughs> 성공할 리 없지.
자, 과연 아, 지금 아유 이제 안 되지.
주디 무척 떨리나 봐요. 쉽게 놓질 못하네요.
예.
일단 한숨 가다듬고. 어, 이거 참 답답해 못 봐주겠네. 밥도 움들이는 것도 아니고 너 뭐하냐?
어떻게 셉니까?
그런데 토토가 가만 보니
저 보통 사람들도 힘들어요.
아유,
주디가 너무
예.
힘들죠.
신중한 거예요.
특히나 술, 담배 많이 하시는 분들은 힘들어요, 저거.
아무래도 토토 생각엔 주디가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나 봐요. 말썽꾸러기에다 응성만 부리던 주디가 이토록 진지하니 말이죠.
눈빛을 보면 또 더 어려운 걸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불안한 걸까요?
네.
토토 녀석 이리저리 눈치 보는 모양새가 무슨 꿍꿍이가 있는 듯하네요.
과연.
<laughs> 조련사 형도 주디만
어.
오, 특수 촬영.
쳐다보고 있으니 일단 안심이. 그렇다면 이때다 싶은 토토. 어머, 글쎄 장기판을 슬그머니 잡는 게 아니겠어요? 마침 주디가 올려놓으려고 하는 찰나. 이 심통대왕 토토 녀석 장기판을 흔드는 거예요.
와.
물론 조련사 형은 이런 엄청난 음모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요. 토토의 심술궂은 반칙 행각으로 주디는 실패하고 말았지 뭐예요.
아.
내가 이겼다.
어, 괴로워해.
너 반칙이야.
괴로워해.
정말이지 토토 녀석은 나이는 먹었지 페어플레이 정신은 하나도 없지 뭐예요.
오. 괴로워하는 거야, 웃는 거야. 모르게.
저것 좀 보세요. 반칙 써놓고 괘씸하게
이상하게 한다.
모르는 척 하는 거야.
딴청을 피우잖아요.
자, 이번 경기는 토토 승! 자, 박수! 박수!
참 아무것도 모르는 조련사 형 축하해주라는 박수만 치르잖아요. 억울하기 짝이 없는 주디가 어디 그럴 기분이겠냐고요.
네.
어, 토토가 이렇게 흔들었다고요.
확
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흔들었다고?
음, 그렇다니까요.
흔들었다고? 흔들었다고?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니라는데? 너도 왜 그래? 누가 거짓말하는 거야? 내 이거 얼마 권위 있는 데인 줄 알아? 어? 내가 다 준비해서 저길 봐.
대체 뭘 준비했다는 거죠? 음, 저게 뭐다냐 글쎄.
권위 있는 대회?
그건 바로 씨씨 카메라였지 뭐예요. 엄마, 설마 확인하진 않겠지? 음, 그럼 그렇지. 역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인가 봐.
잘 봐. 어?
정말이지 세상엔 숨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결국 이렇게 밝혀지게 되니 말이죠. 지금쯤 아마 토토 녀석 간이 콩알만 해졌을 거라고요. 어머, 그대로 찍혔네요. 와, 토토 녀석 오금이 저릴 거예요. 어쩐다. 이렇게 확실한 증거물이 있으니 제 아무리 속임수에 능하다 해도 피할 순 없을걸요. 점점 불안해하는 토토. 안 되겠다. 무슨 수를 써야겠어. 응, 넌 이제 끝장이야.
야, 이거 봐라 이거. 어? 너 손 어쭈?
자, 이제 그 문제의 장면이 나올 차례군요. 근데 이 녀석 눈동자 굴려대는 꼴이 어찌 수상하다 싶었는데? 글쎄, 조련사 형이 보지 못하게 닫아버리잖아요. 그런다고 못 볼 것 같아, 이 멍청아.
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또 모른 척.
증거인멸이야? 어? 니가 그랬어? 니가 그랬어? 근데 니가 그랬어? 근데 왜 그래? 보는데 잘 봐. 다시 잘 봐. 자,
자, 어디 다시 한번 볼까요? 어머, 저거 보세요. 토토가 흔든 게 틀림없네요.
흔들었어 너. 토토. 주디 말이 맞네 이거. 어? 니가 그랬네? 니가 그랬네? 뭘 아냐 이거지 임마. 니가 그랬는데 증거를 갖다 놨는데.
야, 진짜 진짜 흔들었네요.
야, 주디 그렇게 이기고 싶더라? 어? 주디, 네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겠니?
야,
아유, 알았다. 나 심판을 잘 못 봐줘. 응? 다시 이거 뭐 무효 무효하고 다시 하자. 알았지? 어? 다시 하자. 어? 다시 하자. 응? 그럼 됐지?
야, 다시 아.
자, 제시합 들어갑니다. 제시합. 자, 토토. 하이, 토토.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 주디가 앞서고 있네요.
오, 좋습니다. 자, 주디. 아, 초반이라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두 녀석 모두 무척 진지해 보이네요.
근데 진짜 이기고 싶어 하는 게 느껴져요. 그죠?
자, 근데 주디 녀석 회심의 미소를 짓더니만 글쎄, 새로 쌓기를 하려고 하잖아요. 아니, 저 녀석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나 다를까 떨어뜨리기는커녕 가뿐하게 올려놓고선 좋아라 하는 거예요. 아니, 저건 내 전술인데 어떻게 저 녀석이... 그렇지, 메롱.
음, 하지만 거만들이 토토가 포기하기엔 아직 이르다 이 말씀. 뚜껑도 열어봐야 아는 일 아니겠어요? 먼지 내려앉는 소리도 들릴 만큼 숨죽여놨는데 세상에, 토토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하고만 해요.
아, 말도 안 돼.
네, 이거 완전히 각본 없는 드라마입니다, 이거.
네.
와, 하늘도 정말 무심하시지.
와.
아싸, 신난다.
말도 안 돼. 야.
첩첩이 쌓인 장기알들을 바라보는 주디 마음이야 천금만금 쇳덩이보다 더 무겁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정신을 집중해서 도전해보는데요. 역시
거의 쌓는 거는 그래도 삶을 하겠는데요?
와, 쉽게 성공하고만 해요.
이야.
자, 그렇다면 토토는 마찬가지로 가뿐하게 올리고요.
어?
다음은 주디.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한 번 더 새로 쌓기.
야.
다시 한번 새로 쌓기 공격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야, 진짜.
아우,
저희가 이거에 이렇게 웃고 있어도 될까요?
토토로서는 황당할 수밖에요.
이제 좀 말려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이번엔 힘들 거야. 아무리 용 써봐야 소용없을걸.
다시 한 번.
<laughs> 그렇지.
응.
응, 그래, 네가 다 할 수 있겠어.
오!
<laughs> 내가 이긴 거나 다름없어.
그 생각이야? 아, 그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이래요?
어? 어? 이런, 이런, 이런! <laughs> 이거를 난 또 옆에다 이게 같이 아까처럼 세울 줄 알았더니 이번에 바로 그냥 어, 대단합니다, 토토.
이야.
아, 주디 구단 좀 당황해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이제 무너지겠는데?
어우, 말을 제대로 못 보고 있습니다.
주디 구단. 표정 안
네.
입 나왔어.
좋다.
와, 주디
아, 이거
표정 안 좋아.
정말 난감하네요.
안타깝습니다, 이거.
조금이라도 잘못 건드렸다간 공든탑 무너지게 생겼으니 말이에요.
네, 응수 올라갑니다, 응수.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오.
오, 와.
아, 이런, 이런, 이런. 네, 지금 흔들거리는 것을 손으로 잡으면서, 아, 주디 구단.
어, 진짜 대단하다.
아, 어렵게 해냈습니다. 야, 이거. 아, 기쁨의 환호성인가, 이거. 아, 갈수록 재밌어지는, 자, 침팬지들의 어, 탑쌓기, 알싸기 대회가 되겠습니다. 어.
이번엔 토토 차례. 우와, 정말이지 토토는 주저함이라고는 전혀 없지 뭐예요.
오! 야, 이제 무너지겠는데?
결정적인 한타. 아, 딱 한 방.
토토 녀석 예상했다는 듯이 또 잘난 척하네요.
이야. 야, 이게 가능, 와.
하기사 잘난 척 할 만도 하죠. 이런 묘기를 어디서 볼 수 있겠냐고요.
네.
야, 만세!
우와.
어, 승리를 자신하는 토토. 야, 어려운 걸 해내서 그런가요?
만세! 이겼다! 만세!
네, 이거 끝을 알 수 없는 각본 없는 드라마. 어, 좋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이제 주디 차례인데 이제 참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자, 주디 구단 이제 두시죠.
보기만 해도 아슬아슬한 장기탑이에요.
네.
오. 오.
이런, 아, 이런 위기를.
아!
위기를 다시 다시 가다듬는. 아, 좋습니다. 다시.
사실 침팬지에게도 이런 집중력이 있는지 그 누가 알았겠어요.
네, 어째 불안합니다만, 아, 잘할 수 있을까요? 어!
아마 주디도 몰랐을걸요.
네, 이거 흔들흔들 진짜.
어쨌든 주디가 성공을 해야 할 텐데요.
어, 좋습니다. 자, 다시.
이번만 이기면 완전한 승자가 될 수 있는데 말이죠.
준비! 올려.
이거 보고 집에서 해보시는 분들 많겠는데요?
네, 좋습니다. 올려.
제발 무너져라, 무너져라, 무너져라.
오 드는 거 아니야?
손끝에 온갖 기를 모아 정성스레 올려놨는데
뭐야, 뭐야?
예, 무너졌다.
아, 그만 균형을 잃고 무너지고만 해요.
야, 저거 올리는 거.
아싸! 겨우 잘랐네. 만세! 만세! 응, 그래, 실컷 좋아하라고. 하지만 다음 판엔 어림없어.
야, 표정. 저도 저도. 야.
토토 녀석 아마도 가뭄에 소나기 맞은 기분일 거예요. 이로써 일 대 일.
자, 준비!
마지막 라운드.
시작!
네.
최종 마지막 라운드.
자, 자, 토토.
마지막 승부 결승전.
한 줄을 그냥 알싸키로 끝내는 거예요.
과연 주디 토토 중 누가 바나나 트로피를 거머쥐게 될까요?
어우, 좋아.
스피디하게 진행되는 결승전. 정말 서로 한치의 쉴 틈도 주지 않네요.
어우, 좋습니다. 자, 네, 잘 올려야 돼. 어우, 좋습니다.
굉장히 빨라졌어, 지금.
이게 지그재그네. 자, 토토, 토토. 어우, 네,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더블 쳐, 더블 치는 거야?
오, <laughs> 뭐야.
어우, 예, 이건 찬스입니까? 아, 찬스? 좋았어. 아, 찬스 봐줄게. 주디, 주디. 헐. 어, 불안했습니다. 약간. 아, 예, 좋습니다. 자. 오! 약간 비껴치기. 아우, 좋습니다. 자, 주디. 주디.
아니 근데 주디 뭐 하는 거예요? 장기알 쌓기 전 잠깐 명상하는 건가? 어쨌든 장기알을 올려놓는데?
오.
어머나, 저러다 무너지겠어요. 그러나 무사히 장기알을 쌓는 주디.
아, 오! 오, 네, 좋습니다.
잘한다.
이게 쓰러지려는 거를, 아, 손으로.
진짜 잘한다.
자, 토토 졌다, 이거.
이야.
진 거 같지?
이 결승전이잖아요, 이게.
과연 토토가 해낼 수 있을까요?
자, 결승전.
주디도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는데.
아, 토토! 너 졌어, 이제. <laughs> 해봐. 너 졌지. 어, 올려.
그러나 토토, 어머, 너무나 쉽게 올려놓고 마네요.
이야.
그런데 승리를 확신하며 자신 있게 일어나던 토토. 어떻게 그만 장기를 놓치고만 했지 뭐예요. 우, 망했다.
<laughs>
<laughs> 쌤통이다.
야,
잘난 척하지 말랬지.
야, 어떻게 저렇게 되냐.
약속대로 바나나 하나를 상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으세요.
바나나 하나 때문에 저렇게
두 손.
이야.
일하기 시간을.
오늘의 승자는 바로 주디. 행운의 여신이 이번엔 주디한테 윙크한 모양이에요. 으아, 열받아. 바나나 먹고 싶었단 말이야. 토토 녀석 성질 한번 참 고약하죠? 어머, 주디 얼른 먹지 않으면 또 뺏기게 생겼네요.
어, 진짜 먹는다.
우당탕탕 재미난 주디와 토토 이야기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